반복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복문은 같은 작업을 여러 번 할 때 쓰는 문법이에요. 예제를 통해서 같이 볼게요. For c in cat print c 이렇게 해주면 c라는 변수에 <clears throat> cat가 각각 한 번씩 들어갑니다. 그러면 처음에는 c에 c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는 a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는 t가 들어가게 돼요. 출력해보면 한 개씩 반복이 되면서 출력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리스트에 있는 값도 하나씩 가져와서 출력할 수 있어요. magic이라고 하는 리스트가 있을 때 공격, 방어, 회피 값이 들어 있습니다. 이때 for m in magic print m 이렇게 해주면 magic이란 리스트에서 값을 하나씩 가져와서 m에 저장해라. 그리고 그때 저장된 값을 출력해라. 얼만큼 반복하냐면 magic에 있는 요소의 개수만큼 반복을 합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m에 공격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는 방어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는 회피라는 문자열이 들어가게 됩니다. 문자열과 리스트의 요소에 대해서 반복하는 예제를 살펴보았습니다.